신부님의 아주 오랜 친구, 소꿉 시절부터 친구이신 이혜빈님께서 무대 준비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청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라의 오랜 친구 이혜빈이라고 하고요. 오늘 이렇게 어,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게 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오늘 제가 불러드릴 노래는 김효근 작곡의 첫사랑이라는 한국 가곡인데요. 어, 그 곡의 가사말처럼 온 세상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소라와 철수 오빠의 결혼을 축하하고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축가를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요, 설레는 내 마음에 빛을 담았네. 말 못해 타는 시간이요, 나 홀로 저민다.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요, 내 마음 알릴세라 눈빛 돌리네. 그대와 함께한 시간이요, 나 홀로 벅차다. 내 영혼이여.
올해는 저희가 함께 맞이하는 일곱 번째 봄입니다. 저희를 축복해 주시는 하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을 서약합니다.
사랑하는 소라에게 제 마음을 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우연이 아님을 생각하겠습니다. 지난날 인생에서 제가 간절히 원했으며 노력과 행운이 따라주어 만들어진 인연임을 항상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또 살아가는 동안 좋아하는 행동을 하기보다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함을 명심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날을 잊지 않고 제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인 아내 박소라의 동반자로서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철수에게 제 마음을 전합니다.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며 처음 설렘의 감정이 사라질 때가 오기도 하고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힘든 일도 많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 마음 잊지 않고 항상 배려하고 존중할 줄 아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 신랑 김철수.
신부 박소라.
화창한 봄날씨가 함께하는 삼월의 네 번째 주말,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아름다운 예식이 치러져야 합니다. 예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이렇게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주기에 참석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 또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 무척이나 감격스럽게 생각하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철수 군과 신부 박소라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Oh, here you ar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bar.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I like the way you're thinking. I don't really care about the music on the dance floor. I don't really mind. All the smoke is in the bathroom. I don't care at all, baby. You got my attention. So you were saying, oh no, I don't see the logic of things. It's quite a lonely world that we live in.
결혼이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하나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이기에 무슨 일이든 서로 상의하여 결정하고 또 믿고 존중해 주길 바란다.
Something special, I'm sure. Everything makes total sense when you're next.
우리 아들 철수와 예쁜 며느리 소라 충분히 잘해나갈 거라 믿는다.
드디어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 축복 속에 부부로서 첫걸음을 떼는 이 순간이 아빠는 너무나 감격스럽고 자랑스럽다. 일 년 동안 결혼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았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서로 아끼고 존중하며 행복한 결혼생활 진심으로 이어가길 바란다. 아빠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알겠지?
Where you wanna go? I am all about adventure times. Another drink and I'll go anywhere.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앞둔 신랑 김철수 군과 신부 박소라 양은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The way you smile, like a flash in the universe. You are illuminating. I don't really care about people in the bar.
이에 여기 계신 모든 사람이 함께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I don't really mind all the room goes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두 사람의 성혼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I don't care at all, baby. You got my attention.
No need to look back, this too shall pass.
결혼 축하드려요.
I want you to stay around.
네, 아름다운 결혼을 예빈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 try so hard to see what holds you back. You don't have to be alone. And if you don't
지금 이 순간이 우연이 아님을 생각하겠습니다. 지난날 인생에서 제가 간절히 원했으며 노력과 행운이 따라주어 만들어진 인연임을 항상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처음 설렘의 감정이 사라질 때가 오기도 하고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힘든 일도 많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 마음 잊지 않고 항상 배려하고 존중할 줄 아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I know time will tell you why. The sun will shine again tomorrow for you, for you. Tell me where you go those sleepless nights.